소고기 애기 배춧국. 이틀은 밥, 반찬 걱정 안 해도 돼. 이거 해놓으면.
왜 이틀이야?
<laughs> 이틀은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두 번, 두 번, 세 번 먹어도 질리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하지.
이거 많은 게 아닌데. 요게 이제 애기 배추, 얼갈이라고 하지. 애기 배추.
응.
애기 배추. 이거 일 킬로그램야. 그하고 소고기는 반근 삼백 그램. 대파는 여기 엄마가 화분에다가 가을에 사서 기른 거라 이렇게 연하고 막 이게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맛있게 생겼지. 근데 요거는 얼마치라고 말을 못 하겠네. 한 열 뿌, 다, 다 열 뿌리는 되겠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한 큰 거 세 대 정도 되는 거야?
큰 거 다섯 대.
다섯 대?
다섯 뿌리.
다섯 뿌리?
응, 다섯 뿌리는 돼.
음,
응. 그하고 이제 마늘 다진 거, 고춧가루 조금 만들 거고, 된장, 이건 국간장, 요렇게만 있으면 돼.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제일 먼저 어, 요거를 삶아야 돼. 한번 데쳐야 돼. 센 걸로 넣으면 풋내가 나서. 그러면 요거를 이제 뭐 하고 말 것도 없는데 요거 밑둥만 뿌리만 이렇게 잘라내도 돼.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풋내가 나서 한번 물에다 데쳐야 돼. 그래서 물을 이렇게 이제 지금 올려놨거든. 그럼 이, 이, 요거 다듬어서 이제 깨끗이 또 한 세 번 닦아야 돼. 있는 쪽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문제 이렇게 저거 한번 데치고 요것도 해놓으면 맛있어.
이거 애들이 좋아하지.
애들만 좋아해? 어른도 좋아해.
아니, 어른도 좋아하는데 애들도 잘 먹는다고.
엄, 엄마는 소고기 잘 안 좋아해도 이, 요거는 맛있어. 이거 이제 세 번 닦은 거야, 깨끗이. 그렇게 하면 이제 여기 팔팔 물이 끓지? 그러면 여기다 이제 살짝 데쳐낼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아유, 색깔도 이쁘다.
근데 엄마는 꼭 이렇게 한번 데치대. 시금치도 그렇고. 국 끓일 때 항상.
아니, 왜 그러냐면 이게 풋내가 나.
음.
어, 이거 데치는 거랑 안 데치는 거랑 맛이 틀려. 조금 이렇게 그게 뭐 풋내라고 그러잖아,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데쳐야 돼.
이제 끓일 때 소고기를 넣어야 되니까 이제 물은 이 리터 잡은 거야.
음,
근데 이제 지금 저기 물은 이따가 이 물만 많으면 뭐래. 이렇게 끓일 때 열 소일만 되니까 이렇게 끓여놓고 요거 이제 사십 분을 끓여야 되거든, 소고기랑. 그렇게 하면 이제 나중에 조금 졸으면 물은 보충해서 넣으면 돼. 이렇게 하면 여기서 국간장을 두 수저만 넣을 거야. 그리고 처음에는 뚜껑을 닫지 말고 이제 누른내가 좀 나가게 해서 요거 이제 사십 분 끓여야 돼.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데쳐놓은 이거 얼갈이 애기배추, 애기배추를 쓸어서 조금 된장에 조금 묻힐 거야. 그래서 긴 걸 넌출넌출한 게 좋으면 이렇게 크게 쓸고, 또 나는 자르야 좋아하면 잘게 이렇게 쓸고 이렇게 하면 돼. 자기 맘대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된장, 된장을 한 수, 두 수저 만들 거야. 큰 술 두 수저. 이게 이제 된장이 많이 넣으면 된장국이 돼버려. 그러니까 많이 넣으면 안 돼. 이렇게 하고 고춧가루도 한 수저만 넣고 다진 마늘 두 수저. 이게 양념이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하면 요걸 이제 조물조물 요거 끓일 동안 재워놓는 거야. 지금 이제 고기도 펄펄 끓지? 사십 분. 이렇게 이제 재워놓고 이따가 저거 고기가 다 끓면 사십 분 끓면 이제 파부터 넣고 삼십 분 끓면 파를 넣고 십 분 더 끓여. 그래서 사십 분을 끓는 거야. 파는 푹 물러야 맛있으니까. 이제 고기가 방근 했더니 엄청 건지가 많네. 응?
음.
뻑뻑해. 그래서 물도 이제 어, 뽀얀하게 놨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파랑 이 얼갈이 애기배추는 요 물 봐가면서 넣어. 봐가면서 넣으면 되는 거야. 이걸 뭐 해놓는 것도
많이 해놓고서는 <laughs> 봐가면서는.
아니 많이 해놔도 그러면 어떻게 이 속
그렇게 해놓은 거 다 넣어야지 뭐.
그니까 뭐
물을 더 붓든가.
아니 물은 더 부, 부어야 돼. 근데 이제 이거 가름을 해서 부어야지 무작정 부으면 저기 또 맛이 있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보면 이게 뻑뻑하네. 어? 그러면 여기에서 물을 조금 더 보충해. 이 냄비 크기도 조금 있고 하니까 이게 일 리터인데 반만 넣어보고 반만 넣어보고 어때? 조금 이제 조금 더 넣어도 되겠지. 이거 다 넣어도 다니까 조금 먹고 좀 더 먹고 싶으면 물 더 부어서 먹어도 맛있어. 지금 이거 너무 진해.
그러니까 다
음.
반으로 줄여서 하세요.
왜 줄여? 이렇게 해야 이틀은 먹지.
<laughs> 무슨 이걸 이틀을 먹어.
어이구.
이걸 무슨 이, 일주일은 먹겠네.
이틀 먹지 뭐. 무슨 일주일을 먹어. 이게 아까 이 리터 잡아서 고기 끓이고 아까 반, 일 리터에서 반 넣었는데 이거 다 넣어야 되겠어? 빡빡하고. 그러니까 삼 리터, 총 물이 삼 리터 잡은 거야. 알았지?
음,
음. 이제 조금 더 끓여야 맛있어. 지금도 그냥 비주얼 좋지?
음.
응.
맛있는 냄새나.
응. 그럼 소고기 들어가고 애기배추, 애기배추 끓이면 맛있지. 저 간이 어떤가를 조금 보고. 여기다 이제 여기서 저기 된장을 더 넣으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이제 완전 된장국이 돼, 돼버려. 그러니까 지금 요게 아까 된장 두 수저 끓일 때 국간장 두 수저 이렇게 넣었거든. 근데 한 두 수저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국간장. 국간장.
이제 조금만 더 끓이면 이제 끝이라는 거야?
그렇지. 이게 있잖아. 요게 애기 배추가 지금은 아주 물커지게 끓여야 돼. 근데 아직 조금 덜 물커져졌어.
음, 음.
응, 조금만 더, 한 십 분만 더 끓이면 될 것 같아. 됐습니다. 이제 퍼봅시다. 소고기 애기배춧국 건강하게 만들어 잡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